예술품인데 2억까지 뭔데 저게? <laughs> 아니 다이아가 박혀있는 것도 아니고 뭐 금으로 만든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뭐 에메랄드라든지
남편 아니 아줌마가 진짜 아유 내가 저 옆에 내 때문에 얼굴을 못 들고 댕겨 쉬파.
다음. 자, 김재중 일본 방송에서 공개됐는데요. 김재중의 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JYJ 전 구동방신기였죠. 구동방신기 멤버 김재중의 재산을 살짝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김재중은 얼마나 벌었을까? 현관문을 열면은 바로 보이는 작품이 2천만 원이라고 합니다. 자, 요 작품. 근데 연예인들이 왜 그렇게 그 예술 작품이라든지 이런 거를 사서 집에다가 이렇게 쟁여놓을까? 그게 뭘까? 왜 그럴까? 왜 그런다고 생각하세요, 다들? 예전에 빅뱅 탑도 그렇고 승리도 그렇고 뭐 태양도 그렇고 돈 좀 번다는 연예인들의 특징이 집에다가 저런 예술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집에다가 이렇게 해놓는 이유, 세금? 세금 때문일 거라는 생각이 나는 좀 들었거든, 개인적으로. 그치. 돈을 현물화 시켜놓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이게 세금이 어떤 걸로 이제 그 어떤 식으로 하는 거냐면은 저게 이제 그 세금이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10억을 벌었다? 그러면은 그 10억을 번 것에 대한 어떤 그 세금을 내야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 종합소득세 요거를 내는데 내가 번 것에 얼마만큼 또 투자를 해버리는 거지. 그러면은 세금의 빈도수가 낮아지는 거야. 내가 뭐 10억을 벌었는데 뭐 1억짜리 뭘 사고 2억짜리 뭘 사고 3억짜리 뭘 사고 뭐 해가지고 돈을 막 왕창 써가지고 사실상 그 1년에 번 돈은 한 뭐 8천만 원 정도로 낮춰버리는 거지. 1년에 10억을 벌었는데 저런 것들로 이제 사가지고. 그러면 이제 많이 쓰면은 세금을 못 걷어. 세금에 뺏기기 싫은 거야. 어차피 돈을 가지고 있으나 저런 것들을 가지고 있으나. 그치? 재테크이기도 한 거죠. 어떻게 보면 저게 똑똑한 거야.
코트형도 후원받은 거 세금에?
저 세금 다 내죠. 세금 저도 무지막지하게 내죠. 예.
그리고 얘네들은 또 놔두면은 돈이 오른다고 합니다. 야. 근데 이게 뭐 정말 예술품을 좋아해서 그랬는지 뭐 세금 때문에 그랬는지는 뭐 김재중 씨 본인만 알겠죠. 무튼 계속 볼게요. 현관문을 열면 바로 보이는 작품이 2천만 원짜리, 그리고 바로 밑에 보이는 노란 호박이 2억, 2억짜리 호박이야. 이게 뭐야? 이게 2억, 만든 거겠지? 실제 그냥 호박이 있는 거야. 호박을 저대로 놔두면 이제 썩겠지, 그지? 김재중 노란 호박 저거의 정체는 뭐야? 뭐 저런 게 있어? 김재중 노란 호박. 김재중 호박. 저 호박에 대한 정체를 좀 알고 계신 분 혹시 있습니까? 방송 보시면서? 그러니까 예술품인데 2억까지 뭔데 저게? <laughs> 아니 다이아가 박혀있는 것도 아니고 뭐 금으로 만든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뭐 에메랄드라든지 루비라든지 그런 걸로 되어 있는 것도 아닌 것 같은데. 아, 일본의 예술가가 점 찍는 팝아티스트가 있는데 유명한 팝아티스트 분이 저거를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판 건데 저것의 성분은 뭔지 혹시 아십니까 여러분들? 저거의 성분이 뭐예요? 호박이라는 보석이 있는 건 나도 알아. 근데 호박이라는 보석은 저렇게 안 생겼어. 호박 보석 보면은 이런 식으로 생겼어. 이게 왜 만들어지는 건지는 내가 어디서 저 예전에 책에서 읽었었던가? 그랬던 걸 알고 있는데 쥬라기 공원에서 이것도 호박 나왔었지 예전에. 야, 심오하네. 저 사람이 저 점으로만 작업한 아티스트인데 네임드 작가라서 값이 좀 나간다고. 아하, 이름값이구나. 근데 저것의 성분은 호박 보석이 아닌 거지? 내가 봤을 때는 그냥 뭐 좀 가죽 같아 보이기도 하고 알고 보니까 플라스틱에다 저거 작업한 거 아니야? 하, 예술의 세계가 이렇게 심오해. 우리가 봤을 때, 그러니까 그 보는 사람에 따라 그 가치가 다른 거지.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서 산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예. 2억을 주고 샀을지 좀 더 싸게 주고 샀을지는 모르는 거지. 그죠?
그런 말이 있습니다. 일단 박수를 쳐라. 그럼 사람들이 똥을 쌀 것이다. 뭐 그런 얘기가 있죠. 예. <laughs> 바꿔서 한 얘기고, 일단 똥을 싸라. 네가 유명해지면은 똥을 싸도 사람들은 박수를 쳐줄 것이다. 그런 말이 있었어요. 예. 자, <laughs> 바꿔서 한 말에 웃자고. 예. 자, 이거 집이 이제 거실 높이가 5m에서 6m가 돼요. 사진에 보이는 것 중에 까만 말이 제일 저렴한 템인데, 이 까만 말 있죠, 요거. 요거 아마 타이어로 만들지 않았을까? 이걸로 아티스트 하시는 분들은 알고 있어. 저게 제일 저렴한 건데 800만원짜리래요. 이 말이 800만원짜리래요. 요 말이. 근데 집안 분위기가 확 산다. 저 말은 나도 갖고 싶다. 그리고 카페트가 4천만원짜리가 <laughs> 미쳤다. 아니, 미쳤다고 얘기하면 안 되죠. 예. 차별하는 거기 때문에. <clears throat> 자, 다음. 식탁이 5천만원짜리 식탁. <laughs> 미치겠다. <laughs> 근데 미쳤다. 와, 미쳤다. 어? 돌았다. 이런 얘기가 입 밖으로 절로 나오네. 가격을 듣고 나니까. 상류층의 사이가 뭐 그런 거지 뭐. 내 입 밖으로 왜 자꾸 미쳤다 돌았다는 얘기가 자꾸 나오지? 안 하려 그래야 되는데. 안 해야 되는데. 그지? 자, 건물 최상층 3층이 전부 김재중 집. 와, 돌았다. <laughs> 돌았다. <laughs> 아, 돌았다. 김재중 전용 엘리베이터가 또 있다 그러네요. <laughs> 화장실 4개. 지금 이 보니까 이 도기도 되게 비싼 것 같아. 화장실 총 4개에다가, 그리고 집 소개를 했는데 저렇게 쭈그려 앉아서 싸면은 변이 잘 나온다고. 이야, 죽이네. TV 보면서 목욕하는 모습. 이야, <laughs> 미쳤다. TV 보면서 목욕하는 모습이래. 와, 씨. 어떻게 지금 이건 진짜 이거 정말 부럽다. 이거 나도 나중에 이사 가면은 이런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으면 진짜 좋겠다. 일단 나는 욕조가 엄청 커야겠지? 저런 욕조에는 물이 넘쳐버리겠죠?
대박이다. 채팅창 극혐이네. 곰탱이 저 개새끼 저거. 기부나 좀 해 이 새끼야 제발. 야, 꼭 저런 새끼들이 크리스마스 날 구세군 냄비 보면은 대인지뢰 피하듯이, 어? 피할 새끼들이 꼭 잘 버는 부자들, 좀 윤택하게 나랑 차원이 다른 어떤 그런 삶을 사는 사람들한테 있어서 그들의 노력으로 번 돈을 대해서 그 소비를 강요하는 새끼들이 있어요. 어? 왜 기부 강요를 해? 거지 새끼들이라 그러는 거야. 자꾸 개돼지 새끼라는 얘기를 듣는 거고. 남은 남, 나는 나. 어? 현실을 마주하고 그 안에서 행복을 찾아야지. 어째서 돈 많다고 그걸 시기 질투하면서 기부하라고 기부를 강요하는 그런 사회의 문화, 이런 것들 보면은 죽통뱅이 날리고 싶어 진짜로. 그리고 존나 미개한 게 이건 전 세계에서도 그렇지만 인간의 그 추접스러운 그 뭐랄까 열등감 때문에 로또가 되면은 로또가 당첨된 사실을 숨겨야 돼. 로또 당첨됐다 그러면 오, 야 대박, 와 존나 부럽다, 야 쩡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냥 넘어갈 일이지. 거기다가 이제 전화질에 돼가지고 여기 무슨 재단인데요 기부 좀 해주세요, 이분이 1등 되신 분 맞죠 해가지고 막 찾아가지고 뭐 하는 짓거리인지 모르겠어 난 그게. 어? 그렇지 않냐? 아무튼간에 기부는 니나 하고 살아라 이 새끼야. 기부 강요하는 문화는 진짜 없어져야 돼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런 게 되게 부럽고 그러더라도 이 사람이 노력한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이렇게 저런 미개한 소리 안 하시길 바라고 또 쿨한 사람이 됩시다. 예. 자,
기부는 마음에 우러나와서 하는 게 기부지 기부를 하라고 강요하는 건 에바지.
그래. 곰탱이 팩폭 맞고 숨겼냐? <laughs> 숨졌냐? 왜 조용해졌어? <laughs> 뭐 그래요. 자, 다음 아이언맨. 이야, 이거 진짜 부럽다. 개쩐다. 아이언맨 그 피규어 중에서도 가장 그 희소 가치가 높고 그런 피규어가 이게 뭐라 그러지? 현물 뭐라 그러지? 그 실제 크기랑 똑같은 사이즈로 만든다는 걸 전문 용어로 뭐라고 하던데? 피규어 모은 사람들 사이에서
도대체 기부재단은 로또 당첨자들을 어떻게 귀신같이 찾아내서 전화질하는 거임?
누가 알려주겠지. 얼마 받고. 실사판? 실사판이라고 안 하는데? 뭐라고 하던데? 실제 크기랑 똑같은 사이즈로 제작된 것에 대해서 그 뭐라고 하던데? 실물 크기라 그러나?
리얼 사이즈? 그런가? 1대1, 1대1 사이즈, 1대1 사이즈라 그러나? 아무튼 근데 이거 대박이다. 아이언맨 저거 얼마일까? 근데 더 웃긴 게 뭐냐면 이거보다, 이 아이언맨보다 이게 더 비싸. 이게 200만 엔? 이렇게 보이는 것 같은데, 와, 개쩐다. 자, 일단은 아이언맨이 2천만 원이야.
아니. 제일 충격적인 게 카페트 아이언맨. 여태까지 나온 모든 예술품이 노란 호박을 못 이겨.
<laughs> 그러네. 야, 노란 호박이 갑이다. 미쳤다. 노란 호박. 야, 어떻게 2억이야. 미치겠네 진짜. 이러면 안 돼. 보는 관점에 따라 사람마다 다 그 가치가 다른 거지. 응? 아, 그런 거지. 쉽게 말해서 내가 이 물통이 남들한테는 그냥 뭐 한 10,000원짜리 5,000원짜리 가치라 그러면은 나한테는 이게 막 1억의 가치, 그걸 부여하면은 진짜 그렇게 될 수도 있지. 남들이 인정해주는지 안 해주는지는 그 가치를 아는 사람들끼리, 그 가치를 공유할 수 있는 사람들끼리 그 가격을 매기고 그걸 소유하는 거지. 자, 다음 마지막 사진. 이야, 호박보다 더 큰 거 나왔어. 마지막 사진 그림이 3억 원대. 이거 3억 원이래. 3억 원. 근데 이게 바닥에 있음. 이거 3억이야. <laughs> 여기 3억이야, 3억. 아, 내가 이거 가지려면 나는 얼마나 일해야 돼? 나는 6개월 일해야 돼. 진짜. 돈 한 푼 안 쓰고 6개월을 일해야 내가 저거를 살 수 있어. 진짜. 자, 그 다음 김재중 전용 주차장. 주차된 차 가격 총합 1억 7천만 원, 17억. 와, 17억. 이렇게 돈을 많이 모았나? 하긴 동방신기가 인기가 일본에서 어마어마했지. 어? <laughs> 현실 GTA다. 내 GTA 차고에도 슈퍼카 존나 많은데 거기에서 제일 눈에 가는 게 어떤 차예요? 롤스로이스 고스트 같은데 이거? 야, 이 차 아마 저기 뭐야 그 얘네들 JYJ 얘네들 롤스로이스 다 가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시아준수는 잘 모르겠는데 영웅재중이랑 그 저 누구냐 미키우천이랑 이 차 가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
6개월이라고? 난 숨만 쉬고 8년인데?
<laughs> 롤스로이스 팬텀. 팬텀이야. 와. 그래, 미키우천이 롤스로이스 고스트 타고 있던 걸로 알고 있어. 야, 미쳤다. 시아준수도 있어? 그러니까 JYJ 멤버들이 다 가지고 있는 것 같아. 이거를 자기들끼리 얘기해서 샀나? 야, 우리 차 하나 맞출래? 뭘로 할까? 롤스로이스 어때? 롤스로이스 타고 다니는 용도는 사실 진짜로 좀 까오 잡고 싶을 때 진짜 그 품격. 이거는 롤스로이스는 무조건 앞에 타면 안 돼. 뒤에 타야 돼. 회장님 차야 저게. 뒤에 타야 가오가 사는, 그러니까 그런 가오를 부리고 싶을 때, 뭔가 사람들한테 있어서 진짜 쉽게 보이고 싶지 않을 때 저런 차를 탈 거라 아마. 내 위상을 높여야 하는 그런 자리에 나갈 때 저런 차를 타지 않을까? 그지? 가오용으로. 그것도 뒤에 타야지. 운전사가 있어야지. 운전수가 있어야지. 저건 이제 뒤에 타는 차기 때문에.
형은 차 욕심 없나?
난 차 욕심 없어. 면허도 없는데 무슨 차 욕심 있겠니? 야, 17억 원. 참. 테라스, 옥상. 집 가격이 50억 원이래요. 집 가격이 50억 원. 거기다 집 위치가 일본 시부야 한복판에 있는 김재중 건물. 야,
스케일이 커도 어느 정도가 커야지 이건 뭐. 상대적 박탈감조차 못 느낄 정도.
그래. 이게 어느 정도, 여러분 저 이번 달 1억 벌었어요 하면은 상대적 박탈감이 확 들거든. 와, 씨발 이 새끼. 나는 이번 연봉이 지금 난 해봤자 3,800인데 4,000인데 와, 1억? 야, 내가 2년 일해야 되네. 저놈 벌려면은. 아, 존나 부럽다 하는데 이 정도 사이즈는 사실 상대적 박탈감이 안 들어. 그냥 실감이 안 나니까. 상상하기 힘든 정도니까. 그래서 연예인 하려고 다들 그냥 연예인 지망생들이 그렇게 많은 이유가 이거야. 대단하다.
말 그대로 그 사세니까 박탈감이 없다고. 자, 맞아. 그럼 그들이 사는 세상 하나 더 보여줄까? 내가 스크랩 해놨지. 지드래곤 부동산을 보도록 합시다. <laughs> 이어서 보려고 내가 이렇게 연속으로 해놨어.